안녕하세요, 뿌직쌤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약수, 공약수 구하기를 한번 같이 풀어봅니다. 자, 문제를 함께 봅니다. 자, 우선 우리가 문제를 풀기 전에 약수의 뜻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우리 약수라는 것은 어떤 수를 딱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를 그 수의 약수라고 합니다. 딱 나누어 떨어진다. 나머지가 없어야 된다. 0이어야 된다. 예를 들어서 8을 한번 봅니다. 8, 어떤 수 1로 나눴더니 8이 되죠. 나머지는 0입니다. 그쵸? 또 8 나누기 2를 했더니 4, 나머지는 0이죠. 딱 나누어 떨어지니 8 나누기 3을 합니다. 그럼 얘는 3, 2, 6 하고 나머지가 2가 있습니다. 그래서 너는 약수가 아니구나 이렇게 알 수 있죠. 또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 8 나누기 4는 2 딱 나눠 떨어지죠. 그 다음에 8 나누기 5는 1하고 나머지가 3이 남습니다. 5도 안 됩니다. 그 다음 6도 한번 해보면 8 나누기 6은 1하고 나머지 2, 7 더하면 7하고 나머지 1, 8을 하면 8은 1하고 나머지가 없죠. 그래서 안 되는 건 6, 7 안 되고 되는 건 뭡니까? 1, 2, 4, 그 다음에 8 이렇게 할 수 있죠. 이거 우린 약수라고 합니다. 이 약수를 우리 찾을 때 이제 이렇게 찾읍시다. 8의 약수를 찾아라. 그러면 1 그리고 1의 짝꿍을 찾습니다. 1은 1 곱하기 8, 그죠? 곱으로 들어갑니다. 2 곱하기 4는 8. 그래서 딱 둘이 만나버렸죠. 3 더 이상 안 되니까. 이렇게 우리 찾을 수 있습니다. 또 12를 한번 찾아봅시다. 12는 1 곱하기 12 짝꿍, 2 곱하기 6, 12, 3 곱하기 4 둘이 만났습니다. 끝. 이렇게 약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엔 공약수를 한번 구해봅니다. 공약수는 나눌 수 있는 그 약수 중에서 어떤 두 수 이상의 공통으로 들어있는 약수입니다. 공통으로 들어있는. 예를 들어서 8과 12에 1, 1이 공통으로 들어있죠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도 2가 있습니다. 또 8과 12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공약수는 4도 있습니다. 그래서 8과 12의 공약수를 구하라. 그러면 저기 공통으로 들어있는 1, 2, 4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 우리가 팁으로 알아두면 두 수의 공약수, 최대 공약수. 네, 이건 다음 시간에 연결하겠습니다. 언더바 뿌지직.